뭐 먹지? 국물 있는 거 하나 시키고. <laughs> 뭐 먹냐고 물어보고 어 했는데 곱빼기 시키는 건 뭐야? 역시 비 올 때는 쌀국수다, 그치?
비 오는 날은 국물 요리가 땡기잖아. 쌀국수를 먹으러 갔어.
내장.
상품을 선택해주세요.
뭐 먹지? 국물 있는 거 하나 시키고. 이거? 양지?
나는 양지. 아니면은 아니 못 먹어?
어.
그냥 곱빼기 하나 먹으면.
<laughs> 뭐 먹냐고 물어보고 어 했는데 곱빼기 시키는 건 뭐야? <laughs> 저것만 두 개 시켜.
야.
여기는 서빙하는 직원 없이 주인분 한 명이서 운영하는 일 인 샵이었거든. 그래서 다른 서비스 같은 거는 다 셀프였어. 단무지라든지 아니면 양파절임 같은 경우에도 셀프 코너에서 셀프로 가져가면 됐었어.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서 이용할 수 있었고, 일단은 무한 리필로 사용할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뭐 물을 떠가거나 퇴식하는 것도 다 이렇게 셀프로 이용되는 그런 매장이었어.
역시 비 올 때는 쌀국수다, 그치?
쿠키여깄징.